안녕하세요. 중국 읽어주는 통역사 시오나예요. 인도에서 삼성전자를 제치고 스마트폰 시장 일 위를 차지했다는 샤오미. 샤오미라고 하면 가성비 좋은 제품을 먼저 떠올리게 되는데요. 이런 샤오미가 곧 한국 시장에 고가의 하이엔드급 제품 미 십일 프로 파이브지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휴대전화, 스마트 하드웨어, 아이오티 플랫폼을 핵심 사업으로 하는 네트워크 기업인 샤오미는 스마트폰, 스마트 티비, 노트북 등 매우 다양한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들의 목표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과학기술 보급으로 인한 편리한 생활을 누릴 수 있게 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샤오미는 이천십 년 삼월 삼 일 설립되었습니다. 스마트 하드웨어와 전자상품 연구개발을 위한 글로벌 이동 네트워크 기업으로 불립니다. 샤오미는 이미 전 세계 최대 규모의 소비류 아이오티 사물 기반 인터넷 플랫폼을 구축해 일억 대가 넘는 스마트 장비를 연결시키고 엠아이유아이의 월간 사용자 수는 이억 사천이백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샤오미 계열사에 투자하는 회사는 사백 군데가 넘고 스마트 하드웨어, 게임, 교육, 생활소비상품, 엔터테인먼트, 메디헬스, 교통, 금융 등 매우 다양한 분야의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구일 샤오미는 홍콩 거래소에 상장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일 기준 이십오 점 삼 홍콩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화웨이와 샤오미 폰의 차이점은 어떨까요? 중국인들이 바라보는 샤오미는 어떤 제품일까요? 화웨이의 롱야오 텐과 롱야오 삼십 프로 플러스를 살펴보겠습니다. 기술력을 살펴보면 신호가 가장 강하게 잡히는 게 바로 화웨이의 롱야오 텐이라고 합니다. 애플과 샤오미 롱야오 폰을 전철에서 사용해보니 롱야오 폰이 제일 강하게 터졌다고 합니다. 화웨이의 시스템 기반도 매우 깔끔하게 되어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광고가 많이 뜨지 않고 안정적으로 운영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하드웨어 분야에 부족한 점이 많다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롱야오 텐 시리즈 핸드폰의 카메라 성능이 매우 월등했고 삼십 프로 플러스는 오히려 성능이 떨어진 느낌이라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샤오미 휴대폰은 어떨까요? 샤오미는 역시나 가성비가 좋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화면 구성도 좋고 가격도 쌉니다. 샤오미 십일 이후로는 무게도 더 가벼워졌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시스템 업그레이드가 부족한 점이 많고 사용자들에게 특정 소프트웨어가 배터리 소모가 심하니 꺼두라는 알림이 너무 자주 떠 사용하기 불편하다는 평이 있었습니다.
최근 이 년 동안 샤오미 스마트폰 카메라 성능이 정말 많이 좋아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휴대전화 발열 현상이 여전해 어플을 몇 개 사용하지 않아도 금방 뜨거워진다고 합니다. 어찌되었든 샤오미는 디스플레이와 속도가 전반적으로 많이 업그레이드 됐다는 평가입니다. 화웨이는 사람들에게 상대적으로 안정감을 주기 때문에 나이가 많은 사람들일수록 화웨이를 선호할 수도 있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중국 내에서도 이렇게 샤오미와 화웨이가 서로 엇갈린 평가를 받고 있고 국제시장에서는 더 많은 휴대폰 기업과 경쟁을 해야 하기에 샤오미가 계속해서 가성비를 내세우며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이런 샤오미가 앞으로 고가 제품도 내놓는다고 하니 어떤 발전을 보일지 매우 기대됩니다.